애기 아이 컨택 완전 잘하네. 여보, 이 댓글 봤어?
뭐 어떤가?
가을이는 원래 막 누구 만나면 이빨 진짜 하얗다고 그러더라.
나도 그거 보면 신기하긴 해.
응.
난 누렇다고 <laughs> 생각했는데. 안 좋은 성분도 있어요.
뭐?
근데 뭐 그런 거 굳이 다 따지면서 하기에는 막 거품 물어가지고.
가을이가 티비 켰다.
아, 부드럽고 약간 좀 빡빡한 걸로 샀어요.
너무 세면 잇몸에 상처나지 않아?
맞아.
잇몸 안 나.
잇몸은 안 다치고 이빨은 조금 강도가 있어야지 닦이거든.
음.
너무 흐물탱하면 뭐 스치듯이 닦는 거라 가지고.
보더콜리 사진이네요?
응, 다른 거 좋은 성분만 들어가 있는 것들도 꽤 있는데 그냥 난 이거 쓰는 게 치석이 엄청 잘 되거든. 반쪽당. 처음에 이렇게 전체 다 비벼요. 못 먹게 해야 돼. 입 벌리게 하면 다 먹어버려요, 우리 이쁜이가. 이빨 닦고 있으면 여기가 잘 안 닦인단 말이야.
응.
근데 원래 이렇게 벌려서 여기도 이렇게 다 닦아줘야 되는데 나는 그냥 내 손가락으로 해.
그리고 손가락을 넣어? 강도는 얼마나 하는 거야?
그게 중요해. 잇몸에 약간 부딪히는 이런 쪽에서는 살살 좀 해줬다가 이렇게 이빨이 큰 쪽에서는 좀, 응, 그리고 잇몸 근처에도 해주긴 해야 되거든.
착착착 좀 해주고.
거기 치석 많이 쌓이는 곳이라서 그쪽에 할 때는 약간 좀 중강도로 좀 해줬다가.
아랫니빨은 어떻게 닦아?
원래 뭐 물려놓고 하는 게 좋긴 해. 여기는 조심해야 돼. 근데 잇몸이 막 그냥 무조건 되거든. 진짜 조그만한 칫솔 아니면. 이거 닦고 맛있는 거 먹자. <laughs> 이거 먹고 맛있는 거 먹자. 응. 다른 거는 진짜 다 날라가는데 얘 한 번 닦잖아.
응.
진짜 치석 관리 엄청 잘 돼.
어, 치약 광고네요.
<laughs> 광고는 아니.
애기 하자 이제.
<laughs> 오지 말라잖아.
<laughs> 일단 잘 싸요.
네.
김밥처럼요.
애기는 조그만한 거. 애기 건 좋은 거 써요.
사람 칫솔.
네, 맞아.
애기는 한 번도 안 갔잖아.
애기는 엄청 살살하네. 왜 애기는 코멘트가 없어요?
애기는 최대한 빨리 해줘야 돼. 기분 상하기 직전이라.
점점 싫어하네.
응, 큰일 났어 이거. 끝났다. <laughs>
여기서 자를 거야 그냥?
어, 가을 이리 와.
응, 안 본대. 괜찮대.
응, 괜찮아. 그렇지 못한 손인데. 기다려. 좀만 기다려봐. 밀당 좀 할 줄 아네.
아, 눕는 척 너무 웃기지 않아?
지금 또 가만히 있잖아.
발 빠진다, 발 빠져.
발 하나만 더 끝났어. 어, 어떻게 애기가 더 편하냐.
당연한 거 아니야?
와, 뒷발톱도 이 정도나 달았어? 끝.
뒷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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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발차기. 세상에 이렇게 더울 수가. 털옷 입어서 더 더울 거 아니야. 근데도 막 불굴의 의지로 막 산책을 하려고 한다는 게.
나는 덥다. 하지만 간다. <laughs> 너무 덥다.
그냥 생각 없이 걷고 있는데.
<laughs> 얌전하지?
응, 에어컨 좀 들어온다고 여기서 쉬고 있는 거 너무 불쌍하고 귀엽다. 공짜 에어컨 다 셌어?
<laughs>
이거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래. 강아지 아이스크림.
음. <laughs> 아! 오, 애기, 뭐해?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.
뭘 그렇게 바리바리 챙기시네요.
놀러 갈까? 놀러 갈까? <laughs>
야, 딱 간만에 보네, 가을이는. 야, 딱 간만에 보네, 가을이는. 어딘지 알아? 거기 집 아니야, 바보야. 냄새로 이미 다 알았네.
아직 못 봤어.
호박 주개는 알아요. 알았어. 안다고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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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. 야!
오, 팔.
오오오오.
아유, 웬일이야.
오호. 너무 흥분했다.
응.
천천히. 지금 룽 오빠가 제일 좋아하네. 가을이 왜 이러냐. 지금 솔직히 삐진 거다 저거.
아.
어.
꼬실꼬실.
오랜만이에요.
그건 싫대요.
와, 들어가셔. 들어가셔.
가벼워졌지, 많이.
뭔가 가벼운데?
어.
아, 보기 딱 좋은데?
나와요. 네.
응.
오케이.
애들 얌전하네.
또 따먹어야 돼. 이거, 딱대.
<laughs>
어이.
삐삐니 더 심해지고 있는데. 우리 무슨 폭포수 같은데 하나 했었잖아.
아, 맞다, 맞다.
근데 걸어서 이십 분인가 갔잖아.
오 분이면 된대놓고 <laughs> 결국에는 가을이 아빠 혼자 다 들고 힘들어가지고.
아, 그 이후로는 지금 두 번째인가 아예? 그렇게 그 정도로 험하지 않아. 진짜 금방 가.
내려가는 길만 조금 험해. 거의 경사가 한 팔십 도라 가지고.
좋아.
어.
루
신났네. 엄청 쳐다보네. 두리번 두리번.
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. 그렇게 그 정도로 험하지 않아. 진짜 금방 가. 가자. 금방 가요.
좋은 거 맞지?
아.
지브리 같지?
이쁘지? 엄청 넓지?
이쁘지? 엄청 넓지?
지금 일단 발목만 한 서른 번 꺾여가지고.
<laughs> 애들 엄청 좋아한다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라. 아이고 귀여워라. 간다 얘들아. 간다. 호이. 에 귀여워라. 아 귀여워.
미안해, 나 쳐다봐.
와, 올로, 올로 돌아서 와.
너무 귀엽고 바보 같아.
내려가. 그렇지, 옆으로 와. 레야, 올로 와. 저, 돌아서 와. 어, 돌아서 옳지. 그래.
와.
<laughs> 돌아서 와. 올로 오라고.
어, 배웠다.
어.
뛰어. 우와. 레아 뭐 하는 거야?
점프! 가을이 진짜 비타리 너무 귀엽다.
와.
엄청 멀리 가네.
많이 늘었네. 왜 하냐고. <laughs> 이러려고.
점프! 가을이 진짜 점프 잘한다.
어. <laughs> 너무 귀여워, 어떡해. 레아야, 거기로 가면 안 된다 했잖아.
점프!
아, 어, 어.
왜? 이, 이게 끝이야?
응, 무려 만 몇천 원짜리라고.
어떻게 나눠 먹지?
한 점씩.
아, 두 개씩이야.
김치는 많이 먹을 수 있어.
우와, 뭐 진짜 김치 같네? 귀엽긴 귀엽다. 오.
고기 냄새는 진짜 보쌈 냄새 나네.
얘들아, 밥 먹자.
<laughs> 아, 김치 부족하겠나.
귀여워.
<laughs> 그때 김치 루원 먹고 안 먹었는데.
그니까, 왜 그래?
가을에 근데 저번에 놀 때는 뭐 먹지도 않더만.
맞아. 애들 있으니까 갑자기 먹네?
어.
김장을 혼자 다 하셨네.
와.
어, 가을이 아시네. 옳지, 옳지. 옳지.
와.
아이고, 가을이 갔다.
가야지.
와, 아니 시간 너무 빠른데?
벌써 두 시간 지났네?
아.
애들도 점점 지친 이유가 있었어. 맞지? <laughs>
뭐지? 어디 갔어?
좀, 좀 뭐가 불만인가 본데?
그만해.
조용해졌다.
나 좀 또 짖는다, 이거.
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?
가만있어.
보자.
레아.
옛날에 그 수영장 있잖아.
응.
강아지 수영장.
응.
아침에 오픈런 해가지고 마감 때까지 내가 한 여덟 시간 놀았.
여덟 시간?
엄청 간다 진짜로.
열받나 보는데?
가을이도 열받나 봐.
응.
힘들대. 근데 루가 계속 놀아서 얄밉대. 가자 이제. 잘 놀았다.
시간 빠르다.
응. 가는 길은 걸어서 가네. 누가 보면 훈련 엄청 잘 된 줄 알겠어.
그냥 가만히 있노. 그냥 안 움직인대.
고생했어. 재밌게 놀았다.
아, 사람은 피곤해 죽겠네.
팔팔하노.
빠빠이. 음, 빠빠이.
바이바이.
빠빠이.